강선이 형 나이 많잖아요. 청류가 이런 거.
뭘 사온 적도 없으면서 착한 후배 코스프레 하는
미란아지시죠?
진짜 선수는 누구랑 앉으세요?
저, 저는 뒤 맨 뒤라서 맨 뒤가 좀 좁거든요. 혼자 거의.
아무도 안 앉아요.
네, 다들 제 옆을 싫어하더라고요. 어깨에 치여가지고.
어깨가 넓잖아요. 태평양, 태평양.
어, 전 거의 자요.
네,
거의 자거나 많이 피곤하지 않으면 넷플릭스 보거나.
밤에 올 때는 못 자요.
올 때 자면은 집에서 못 자니까.
짬바, 짬바. 저희는 권한이 없어요. 나랑 쓰자 이러면 예, 나가야 돼. 유일한 옛날에 강선이 형이랑 썼을 때 많았죠. 강선이 형 항상 그 내가 항상 인터뷰할 때마다 말하는 건데 강선이 형 항상 편의점 심부름 시켜요. 과자 맛있는 거 두 개만 사. 뭐 사올까요? 어떤 식 어떤 류로 사올까요? 아무거나 사. 뭐 사오면 욕 먹어요. 아, 뭐 이런 거 사오냐 이러고.
편- 편의점 다녀오겠습니다 하면 현민이 형 카드 딱 주시거든요. 현민이 형 취향껏 알아서 딱 사서 흰우유에 다이제 초코 사가지고.
강선이 형은 이제 알았어요. 강선이 형 나이 많잖아요. 조청유가 이런 거, 조청유가. 호빈이 형 같이 가요 항상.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진 사람 편의점 내기 하거든요. 서울 경기 갔는데 제가 가위바위보 졌어요. 저는 호빈이 형이 사도 진짜 한 만 원 넘길까 말까 거거든요. 칠만 원 한 거예요. 칠만 원.
밥 드셨어요?
밥 안 먹고 과자 이런 거 먹고 칠만 원. 그때 삼 개월 할부 때리려다 말았어요.
사, 항상 사고치지 않으려고 하는데 사고라기보다는 그냥 어리, 어리버리를 많이 까?
하나 하나 풀어드려요?
어, <laughs> 어리버리를 많이.
하나 알려주세요.
풀어드려요? 이거 카톡에 사진이 있는데 풀어드려요? 아, 그건 좀 안 돼요.
아, 이러고, 이러고 자버렸어요.
원래 많이 자요 이러고 방에서도.
정신을 차려보니 게임이 끝나 있더라고요. 저는 진주 형.
저는 혜원이 형이랑 썼어요.
저는 종현이 형. 저는 종현이 형이 그때 컵대회 가서 갑자기 저한테 모자를 선물로 사, 그러니까 사주셔가지고 갑자기 저한테 너도 하나 쓸래 이래가지고 전 사주면 쓰죠 이래가지고 그래서 아주 기억에 남습니다.
어.
잘 쓰고 계세요?
아, 예, 아주.
승훈이 형 집 가니까 모자 없던데. 모자 없던데.
썼잖아. 네, 네.
당근마켓에 올라와 있던데. 나도 봤어, 나도 봤어.
홈 경기 때문에 또 하시면
제가 <laughs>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디자인의 모자여가지고 아주 아끼고 있어요. 아끼고
모자 쓰는 걸 본 적이 없는데.
저는 진주 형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편하게 지냈던 것 같아요.
저는 제가 낯을 너무 많이 가려가지고 말을 말을 못 진짜 제가 말을 못하고 진짜 휴대폰 보면서 계속 이러고 있다가 혜원이 형이 챙겨준다고 챙겨주시는데 제가 아무 말도 못하니까 약간 어색 어색 약간 이런 느낌.
하루 종일 뭐 하셨어요?
저요?
대화는 했어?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말을 거의 안 했대요.
예, 예, 예. 조용히 조용하게 있더라고요. <laughs> 쥐죽은 듯이. 낯가리고는 모르겠는데 등을 돌리고 있어 저한테.
어색하지 않았어요?
정욱이가 일, 네, 싹싹하게 일 잘하더라고요. 네, 그때도 어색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또 빠르빠르 사더라고요. 근데 지금 안 써봐가지고 모르겠는데 지금 진우 형으로 쓰고 있습니다. 잘 받아줘가지고 제가 이제 진우 형이 이제 저보다 형이지만 진우 형을 동생처럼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방, 방졸처럼. <laughs> 진이 형이 모든 걸 저한테 맞춰주려 하고 그래서 잘, 맞, 잘 맞아가지고 진이 형이랑 잘 쓰고 있어요. 착한 사람. 어, 세창아 어디다 적어줄까?
어, 뒤에.
어, 여기?
어.
너 몇 번이지?
이 번, 이 번.
이 번?
착한데 번호는 몰라.
삼십 번 적을 뻔했어. <laughs>
태원이 형 천사예요, 천사. 이런 천사 봤어요? 인터뷰 쌉 가는 원래 이런 거 안 되나? 버스 할 때요? 정현이 슈퍼스타. 제가 또 원정 갈 때 제가 또 보필하거든요. 목베개도 해주고 허리 받침대도 양보해주고 진짜로. 아, 저는 이제 제가 희생해야죠. 슈퍼스타니까. 컨디션 제가 올려주는 거예요, 원정 갈 때. 종현이 형, 종현이 형. 거의 대부분 같이 가면은 종현이 형이랑 써가지고. 아, 종현이 되게 편하게 해주세요, 근데 진짜로. 스트레칭 할 때 같이 하잖아요. 한번 같이 와주세요, 일로. 룸메이트 종현이 형 칭찬, 칭찬 중이었어 내가.
갑자기?
아, 진짜로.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해주는 게 후배한테 편한 거니까요. 예, 조용히 그냥 먹을 거 사주고. 강선이 형한테 그렇게 배웠습니다.
뭐라고?
좋은 선배는 후배한테 맛있는 거 많이 사주고 편하게 해주는 게 좋은 선배. 강선이 형한테 배웠습니다.
아, 돈이 너무 나가.
좋아하실지.
한진이가? 제가 뭘 사온 적도 없으면서 착한 후배 코스프레 안 해줘.
한진이는 저기 호빈 형이랑 서로 가위바위보에서 내기를 해요. 진 사람 편의점 사기. 그래가지고 서로 승부욕에 그렇게 사더라고요. 미안하지 진짜.
이승현 선수 모셔보겠습니다. 네, 무적의 꽃다발 전달 사진 촬영 함께하겠습니다. 이승현 선수 앞으로도 부상 없이 좋은
호빈 이정현 전성현 이종현 데이비 사이먼 송규환.
코치 고양캐롯점퍼스의 김승희
자, 먼저 봐요. 칠 일 토요일 오후 두 시가 되겠습니다. 저희 고양이 점퍼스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홈경기 일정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오는 십이월 자, 우리 선수들, 우리 선수들 자신감 가지라고 경기는 이길 때도 있고 질 고맙겠습니다. 저희 고양 점퍼스 선수들은 경기가 끝나면 경기 결과에 상관없이 함께해 주시는 팬 여러분들 있습니다. 자, 이제.